아멘. 우리 제목이 뭘까요? 주역의 Remnant.
말씀과 기도로 생명을 살리는
네. 또박또박하지 않네요.
저요.
지원이 Remnant.
말씀과 기도로 살리는 자.
네, 말씀과 기도로 살리는 자. 성경은 어딜까요?
저요.
주역 Remnant.
디모데전서 4장 1절에서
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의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어떻게 창조하셨을까요?
저요.
주일 Remnant.
하나님의 형상대로.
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이란 게 뭘까요?
저요.
네, 주일 Remnant.
함께한다는.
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거예요. 무엇으로 함께 할까요? 네, 여기 보니까 말씀. 하나님이 우리와 성령을 함께 하시는데 말씀으로 함께 하세요. 하나님께서. 그런데 이 말씀을 붙잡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우리 인간은 이제 말씀을 붙잡고 갈 수가 없어요. 왜요? 아는 사람?
저요.
네, 지원이 네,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어요. 어린 양. 어린 양과 큰 양을 왜 자꾸 얘기를 해? 네, 나와 살래? 안 걸릴 데가 없네. 어때요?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버렸어요. 자꾸 말씀 듣는 시간에 어린 양은 자꾸 말씀을 버리잖아요. 성경에는 뭐라고 나와 있어요? 말씀을 붙잡고. 굉장히 중요한, 우리 꽉 붙잡고 있어야 되는데 어때? 버려. 장난치죠. 그래서 이 말씀을 버렸어요. 언제요? 창세기 때. 우리 한번 볼까요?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시작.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여기 보니까 어때요? 말씀을 듣지 않아요. 말씀을 붙잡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네, 말씀을 떠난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을 떠난 것이요. 말씀을 떠난 것. 그러니까 말씀 듣는 시간에 어린 양 자꾸 딴짓 하잖아요. 이게 커다란 병입니다. 이게 무슨 병이죠? 딴짓병이라고 이게 굉장히 고치기 어려워요. 왜요? 말씀을 버리는 병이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꼭 붙잡고 가야 되는데 우리 인간이 이제는 말씀을 꼭 이렇게 붙잡고 갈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왜요? 우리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말씀을 버렸어요. 이걸 무슨 죄라 그러죠? 그렇습니다. 이게 원죄예요. 말씀, 하나님을 떠난 죄, 원죄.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어때요? 힘만 생기면 맞짱 뜹니다. 예도가 어렸을 때는 정말 순하고 착했어요. 정말 귀엽고 선생님 생각하기에는 정말 귀엽고 잘 웃고 예도 렘넌트가 착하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키가 크고 지혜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스러워져야 되는데 어때요? 우리 인간은 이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떠난 모든 인간은 어때요? 원죄 속에서 살기 때문에 키가 자라면 어떻게 될까요? 맞짱 뜨죠. 왜요? 왜 맞짱 뜰까요? 보니까 우리 큰 양이 보니까 선생님이 약하거든요. 한 주먹도 안 돼. 팍 치면 이겨. 아, 내가 드디어 키가 크고 이길 막장 뜰 힘이 생겼어. 야, 나 진짜 정말, 정말 좋아. 천하에 나를 이길 자 없으리. 그리고 어때요? 맞짱을 뜨는 거예요.
이게 바로 원죄의 싹입니다. 어제 죄의 싹은 사망이라 그랬죠? 이게 뭐라고요? 싹. 그래서 어때요? 이렇게 맞짱을 뜨게 되는 거예요. 누가 떴나요? 우리 조상 아담과 하와 때부터. 그러니까 어때요? 저 큰 렘넌트가 이렇게 맞짱 뜬다는 것은요, 정상이죠. 정상. 이게 바로 정상입니다. 모든 인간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한, 이제 하나님의 영광 이를 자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 이를 자는 누구예요? 말씀과 기도로 살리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영광 이를 자는. 근데 이렇게 한가 하나님의 영광 이를 자 없어요. 말을 듣지 않아요. 어때요? 어린 양도 가위, 이 가위 만지면 위험하잖아요. 선생님 가위는 더 위험해요. 날카로워요. 근데 이거 가지고 놀아요. 놀아요. 이게 뭐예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가위를 가지고 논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예? 말씀을 버리는 거예요. 말씀 붙잡지 않아요. 선생님 말을 어때? 쓰레기통에 버리는 거야. 어디에요? 쓰레기통. 차, 좋아하시네. 뭐 선생님이 뭐 가위가 위험하니까 가지고 놀지 말라고 한다고 내가 안 노나? 에이! 하고 다 이 말을 어때요? 쓰레기통에 탁 버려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거 가지고 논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의 모든 문제는 어떤 문제예요? 예, 하나님을 떠난 말씀을 붙잡지 않는 이 원죄 문제예요. 이게 바로 뭐라 그래요? 원인이라 그러는 원인. 원인. 그래서 어때요? 우리 큰 양도 정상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은 큰 양이 이해가 돼요. 이 큰 양 위에 또 대양도 있죠. 대양 3명. 어? 대양 3명 있어요. 으로샤게, 으쓰리. 아, 이해되죠? 이렇게 대양, 큰 양, 소양. 소양이 있죠. 근데 이렇게 이게 바로 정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떠난 모든 인간은 죄를 범하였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 붙잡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목사님 말씀 붙잡을까요? 목사님 말씀을 듣지 않죠.
들을 수가 없어요. 그럼 목사님 말씀 듣지 않죠. 목사님 위에 또 있어요. 뭘까요? 강단이라고 합니다. 강단. 강단 말씀이라고 그래요. 이거는 하나님께서 심부름 시키는 거죠. 하나님의 심부름이 행해지는 곳이 강단이라 그래요. 그래서 강단 말씀이라 그러거든요. 또 목사님하고는 또 달라요. 목사님은 인간이잖아요. 우리 강단에 서실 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심부름을 하는 거죠. 근데 이 심부름 하는 것 듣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과 맞짱 뜨는데요. 우리 인간은. 그리고 어때요? 듣지 않죠? 큰 눈을 하고 있는 렘넌트가 제일 듣지 않아. 그리고 어때요? 당연히 부모 말을 어때? 듣지 않죠. 들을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럼요? 교사 말을 들을 수가 없죠. 왜요? 힘이 없어서요. 하나님을 떠난 모든 인간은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 영광 이루지 못해 죄는 들을 수 있는 뭐예요? 뭐가 없다고요? 힘. 힘이 있어야 돼요. 정신적인 영적인 힘이 있어야지 어때요? 들을 수 있거든요. 근데 들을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래서 어때요? 이렇게 살다가 이제 우리 인간은 죽음을 맞게 되죠. 여기 보니까요. 하나님을 떠나서 말씀을 이제 붙잡지 않으니까요. 인간은 뭔가를 또 붙잡아야 돼요. 왜일까요? 인간은 없으면 못 사는, 붙잡지 않으면 못 사는 영적인 존재예요. 영적인 존재. 뭔가 있어야 되는 영적인 존재예요. 소, 돼지는 어때? 소, 매 예수 믿어라 그런 소 봤어요? 응? 봤어요? 안 봤어요? 못 봤죠? 없습니다. 소는. 돼지. 꿀꿀 그리스도 이렇게 말하는 돼지 봤어요? 없어요. 없죠? 토끼. 깡총깡총 세계복음화 <laughs> 봤어요? 없어요. 얘들은 뭐예요? 먹고 자고 싸고 죽어요. 이게 일이에요, 얘네들의. 근데 인간은 그게 아니에요. 영적인 존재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요. 버리는 그 순간 어때요? 누구의 말을 붙잡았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누구의 말을 들었어요?
너희들 이렇게 자신이 없어. 자신 있어요? 여기 나오잖아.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뱀 속에 들어간 사단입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하나님과 같이 될 거야. 이 사단의 말을 듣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사단은 너 꼭꼭 붙잡을 게 있어. 너 말씀 버려서 잘했어. 이제 너는 돈을 꼭 꽉 잡아. 그래서 돈을 잡으라고 하죠. 또 어때요? 야, 돈만 있으면 뭐해? 어? 코도 잡아. 코를 좀 올려봐. 코도 올리라고 그러죠. 뭐 코만 올리면 어떻게 균형이 안 맞네? 눈도 고쳐봐. 이게 눈도 고쳐도 잘 안 되네? 턱을 고르게 해봐. 너 턱이 너무 각졌어. 너 이렇게 옷이 허접해. 예쁜 옷을 입어봐. 이걸 붙잡고 살으란 말이야. 이렇게 사단도 원하고 누가 원해요? 나도 원하죠. 나 중심이라 그럽니다. 우리 아담과 하와가 사단이 꼬드겨서 선악과를 따먹었나요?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어서. 해리가 이거 하지 말라는데 왜 이거 선생님 가위를 가지고 놀아요? 가지고 놀고 싶어서. 누가? 어린 양이. 어때요? 아담과 하와도 어때요? 내가 원해서, 내가 하나님 되고 싶어서. 아, 이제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기 싫어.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내 뜻대로 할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게 되어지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는요, 이렇게 살게 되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무슨 문제가 생길까요? 눈에 보이지 않는, 눈에 보이는 영적인 문제가 생겨요. 나는 이거 하기 싫어 하는데요. 그거 하고 있어요. 안 돼 해도 하고 있어요. 이러면 안 돼 하고 있어요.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 치매 걸린단 말이야. 또 스트레스 받고 있어요. 안 되는 거예요. 야, 바르게 앉아봐. 안 그러면은 목 디스크 온단 말이야. 그래도 바르게, 얼마나 바르게 앉으라 해도 바르게 나 목 디스크 걸리고야 말겠어. 이런 <laughs> 사람이 많아요. 난 허리 디스크 걸리고야 말겠어. 지금도 보면 어때? 걸리고 싶은 사람이 엄청 많아. 어? 저 큰 양. 저 큰 양도 허리를 많이 구부려. 왜? 네가 안 걸린 디스크 <laughs> 나도 걸려보리라. 어때? 인간은 이렇게 잘 안 된단 말이에요. 영적인 문제죠. 영적인 문제 뭐나요? 이제 육신 문제, 마음, 정신 문제 다 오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나중에는요, 어떻게 될까요?
고통 속에서 살게 돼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 어둠 속에서 살리는 자 몇 프로? 0.1%. 우리는 여기에 이게 불려서 뽑혀진 렘넌트들은요, 0.1%의 절대 제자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이게 소중한 렘넌트입니다. 정신 차려야 돼요. 우리 이렇게 큰 양이 저렇게 연약해 보여도요, 0.1%에 들어간 절대 제자예요. 불렀습니다. 뭐 하려고요? 왜 불렀을까요? 0.1% 절대 제자로 왜 불렀을까요? 전주요. 그래요. 여기 살리는 자로 쓰시려고. 살리는 자. 죽어있는 사람들을 다 살려주는 살리는 자로. 그래서 이거를 뭐라 그래? 다른 말로? 뭐라 그럴까요? 그렇습니다. 영적 의사. 우리는 살리는 자, 영적 의사예요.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예요. 근데 여기 영적 의사가 맨날 어때? 맞짱을 좋아해. <laughs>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어? 맨날 맞짱 좋아해. 어떻게 되겠어요? 어? 뭐가 돼? 해골이 돼? <laughs> 뭐가 된다고? 해고돼. 그래. 어려운 단어를 썼어요. 이렇게 자꾸 맞짱을 뜨면 어떻게 되냐면요, 영적 의사에서 잘린다는 뜻이에요. 잘린다는 뜻. <laughs> 어려운 단어를 썼어요. 못 알아들었네. 오래간만에 들어서 잘린단 말이에요. 성경에도 잘린 사람이 있어요. 누구였을까요? 자꾸 그거 가지고 그래. 손 치우고 뒤로 뒤로 엉덩이 붙여. 이거 보니까 가인과 아벨이 있어요. 함께 손잡고 교회 다녔어요. 가인과 아벨이 형제예요. 아벨 오늘 교회 가자. 또 교회 가고. 교회 끝났어. 주일학교 끝났어. 집에 가자. 대예배가 시작되었네. 또 이제 손잡고 다니고. 이제 중직자 대학원이야. 정말 중직자들만 모일 것이죠. 왜 우리를 0.1%를 렘넌트 절대 제자로 키운다고 이 난리야. 어? 아, 정말 내 0.1% 된다는 것은 너무 너무 귀찮고 어려워. 그러면서 가인과 아벨은 이렇게 교회 안에서 자랐어요. 가인과 아벨이. 부모도 하나님 믿는 사람이죠. 그런데 어느 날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인과 아벨, 인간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어. 누군가가 너의 아벨, 가인 너를 위해서 누군가 죽어야 돼. 그 죽으신 분이 누구시냐? 그리스도 대신 제사장이야. 이렇게 알려주시죠. 가인과 아벨 떠들지 말고 잘 들어. 앉아있는 얘기합니다. 어? 그리고 하나님 만나는 길이 있어. 가인과 아벨 정신 차려. 그리고 어때요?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나로 말미암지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어. 아버지 못 만나. 또 가인과 아벨이 어린 양처럼 계속 딴짓 병에 걸려가지고 딴짓을 해요. 그러니까 어때? 정신 차리라고 가인과 아벨. 그리고 어때요? 이 너희들 이렇게 딴짓하게 하는 이 마귀의 머리를 깨신 분이 계셔. 그분이 바로 왕 되신 예수님이야. 정신 차려 아벨, 가인. 이래서요. 계속 계속 어때요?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죠. 옛날에는 제사장이고 족장들이고 말씀을 전해주는 선지자가 있고 그랬었잖아요. 지금으로 말하면 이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때요? 이 가인은 피 흘림이 없이 죄사함이 없다 그랬는데 예수 그리스도 피만이 우리의 인간의 모든 죄를 해결하신다 그랬는데 이 가인은 그거를 말씀을 붙잡았대요. 어린 양처럼 쓰레기통에 버렸대요. <laughs> 그래요? <coughs> 그랬구나. 가인은 이 어린 양처럼 이 말씀 붙잡지 않고 쓰레기통에 버려버렸어요. 자, 꺼져. 그리고 이제 하나님 앞에 어때요? 이 가인이 은혜가 없는 거예요. 너무 고통이 오는 거예요. 왜 예배 실패는 고통이 와요. 그러니까 어때? 그리고 이 아벨은 어때요? 예배에 성공해서 피의 언약을 붙잡고 성공해서 마음에 평안함이 있단 말이에요. 딱 보면 하나님과 함께한 모습이 보여요. 그러니까 어때? 죽입니다. 여기 보세요. 살려요? 죽여요? 죽여요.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우리 다 이렇게 앉아 있어요. 여기 유가인, 유아벨, 이가인, 이아벨 이렇게 다 있단 말이에요. 양가인, 양아벨 다 있어요. 예배 드린다고 앉아있어요. 이렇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의 주인인 사람만 어떻게 된다고요? 살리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어때? 임가벨, 임아벨, 임가인 여기도 있네. 다 이렇게 앉아있는데 어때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안 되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가인이 아벨을 죽였어요. 죽이는 자가 돼요.
뭐 때문에 그런다고요? 마음에 예수님이 없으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항상 마음에 예수님 계셔야 돼요. 예수님이 계셔야지 우리는 살리는 사람이 돼요. 아, 나 예수님 필요 없어. 예수님은 곧 뭐예요? 말씀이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나 말씀 필요 없어. 그러면요, 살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아, 나 선행으로 살려볼 거야 하지만 선행 살릴 수 있나요? 살릴 수 없다는 거예요. 또 뭘로? 아, 종교로 살려보려고 하지만 살릴 수 있나요? 없단 말이에요. 또 뭐가 있어요? 그래요. 잘 알아요. 철학으로 살리려고 하지만 살릴 수 없어요. 다 죽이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는 오늘 또 예수님만이 우리 주인 돼야 돼요. 주인. 누가 주인 돼야 된다고요? 예수님이 주인 돼야 돼요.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찬양하고 헌금하고 예배드리고 강단 말씀 붙잡고 갈 건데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내 주인이에요. 항상 고백해야 돼요. 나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큰 양 맞짱뜨리. 안 됩니다. 나는 맞짱 안 뜨리. 나는 죽어야 되리. 나는 앞으로 죽을 거야. 누가 나를 죽여줘요. 아, 예수 그리스도로 죽을 거야. 갈라디아 2장 20절. 우리 큰 양이 될 걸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만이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시고 또 갈라디아 2장 20절 나는 십자가 아래에 죽게 해주세요. 권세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